안녕하세요. 사연 낭독회 구독자 여러분. 오늘 이야기는 인생 전반전을 송두리째 망가뜨린 가족 이야기입니다. 저는 세 남매 중 막내딸이었습니다. 위로는 큰오빠, 둘째 오빠. 어릴 때부터 집안의 규칙은 단 하나였습니다. 딸은 참고 아들은 누린다. 20살이 되던 해 저는 임신을 했습니다. 사랑이라고 믿었던 남자는 도망갔고 집안에는 폭풍이 몰아쳤습니다. 큰 오빠는 제 뺨을 때리며 말했습니다. 내가 사람이냐? 둘째 오빠는 제 머리채를 잡고 끌며 소리쳤습니다. 집안 망신시키지 말고 당장 없애. 엄마는 울면서 말했지만 그 말은 위로가 아니었습니다. 너 하나 살자고 다 죽일 거니? 그날 저는 병원으로 끌려갔고 아이를 낳자마자 빼앗겼습니다. 아이 울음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. 그날 이후 저는 살아있는 껍데기였습니다. 아이를 잃은 뒤에도 지옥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 저는 공장에서, 식당에서, 남의 집에서 일하며 돈을 벌었습니다. 그 돈은 전부 집으로 들어갔습니다. 큰 오빠는 도박을 했고 둘째 오빠는 사고를 쳤습니다. 그때마다 엄마는 말했습니다. 내가 좀 도와라. 제가 울면서 말했죠. 오빠들 인생은 왜 항상 제가 책임져야 해요? 그러자 둘째 오빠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. 넌 애 하나 버린 년이잖아. 그 말 듣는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. 세월이 흘러 저는 혼자가 됐고 오빠들은 결혼하고 집을 샀습니다. 그 집에도 제 돈이 들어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명절에 저는 부엌 담당이었고 상속 이야기에서는 늘 제외였습니다. 엄마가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 제 머릿속에는 슬픔보다도 묘한 불안이 먼저 스쳤습니다. 그 불안은 장례식장에 들어서는 순간 현실이 됐습니다. 큰 오빠는 검은 정장을 입고 조문객 앞에서 울먹이며 말하더군요. 어머니가 평생 막내 걱정만 하셨어요. 하지만 뒤로 돌아서자마자 제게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. 장 끝나면 상속 얘기부터 하자. 정말 밉상 그 자체였습니다. 그 순간에도 저는 참았습니다. 그때 장례식장 문이 열렸습니다. 검은 코트를 입은 여자가 조심스럽게 들어왔고 엄마 영정 앞에서 무릎을 꿇듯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. 조문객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. 누구야? 친척은 아닌 것 같은데? 그 여자는 한참을 울다가 제 쪽을 바라보며 다가왔습니다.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혹시 엄마? 그 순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. 그 아이였습니다. 어릴 적 제 품에서 단 하루도 안고 있지 못했던 딸. 제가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는데 큰 오빠가 먼저 끼어들었습니다. 이봐요, 여긴 장례식장이에요. 딸이 울면서 말했습니다. 전 할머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모든 얘기를 들었어요. 제 친엄마가 누구인지요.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둘째 오빠가 소리쳤습니다. 웃기고 있네. 요즘 그런 사기 많아. 그는 조문객들 들으라는 듯 일부러 더 크게 말했습니다. 돈 노리고 접근하는 거잖아. 순식간에 시선이 우리에게 꽂혔고 딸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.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그만해. 하지만 큰 오빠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럼 증명해. 진짜 우리 집 핏줄이면. 그가 내뱉은 말은 단 하나였습니다. DNA 검사해. 그 말에 장례식장이 얼어붙었습니다. 딸은 울먹이며 제게 물었습니다. 검사해야 하나요? 그 눈을 보는 순간 저는 20살 그날 병원 침대 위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. 사람의 탈을 쓴 악마의 본성은 시간이 지나도 전혀 변하지 않는다는 걸. 그날 저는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. 저는 딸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. 그래. 하자. 큰 오빠는 비웃듯 말했습니다. 봐라, 찔리니까 바로 받네. 하지만 저는 속으로 결심했습니다. 이번엔 도망치지 않겠다고. 그날 밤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큰 오빠는 이미 알아본 병원 명함을 내밀었습니다. 내일 바로 가. 둘째 오빠는 덧붙였습니다. 검사 결과 나오기 전까진 저 여자 상주실 근처 얼씬도 못하게 해. 그 말에 딸은 결국 밖으로 쫓겨났고 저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손톱이 피가 나도록 주먹을 쥐었습니다. DNA 검사는 진실을 밝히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그들이 우리를 짓밟기 위해 꺼낸 무기였습니다. DNA 결과가 나온 날 오빠들은 급히 태도를 바꿨습니다. 큰 오빠는 장례식장에서 몰래 저를 불러내더군요. 솔직히 말해, 저애 상속 문제 때문에 온 거지? 그 말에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. 피부치를 돈으로 먼저 재단하는 인간. 며칠 뒤 상속 관련 가족 회의가 열렸습니다. 큰 오빠는 이미 변호사를 대동하고 왔고 둘째 오빠는 제 딸을 힐끔거리며 말했습니다.
호적에 없던 애잖아. 권리 없어. 저는 준비해둔 서류 봉투를 테이블 위에 올렸습니다. 출생기록, 친자 확인 결과, 그리고 과거 아이를 강제로 입양 보냈다는 증거 자료. 그제야 큰 오빠 얼굴이 하얘졌습니다. 그건 그땐 어쩔 수 없었잖아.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 어쩔 수 없었던 게 아니라 당신들이 선택한 거야. 그날 저는 상속 포기 각서를 제출했습니다. 대신 조건 하나를 걸었습니다. 앞으로 나와 내 딸에게 일절 접근하지 말 것. 큰 오빠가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. 설마 진짜 이럴 거야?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했습니다. 응, 절연이야. 그 말과 동시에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뒤에서 둘째 오빠가 소리쳤지만 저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. 며칠 후 들려온 소식입니다. 큰 오빠는 상속 문제로 형제 간 소송에 휘말렸고 둘째 오빠는 빚 문제가 터졌습니다. 반면 저는 딸과 함께 작은 집으로 이사했고 처음으로 엄마라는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. 잃어버린 딸은 돌아왔고 가족이라 믿었던 사람들은 제 인생에서 완전히 퇴장했습니다. 이제는 압니다. 가족이란 이름으로 상처 주는 관계는 끊어내야만 끝난다는 걸. 여러분이라면 피로 묶인 악연과 새로 시작할 인연 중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